안녕하세요. 우울한 코미디언의 우울한 코미디언 최예나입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거는 저는 우울증일까? 나는 우울증일까? 라는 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어, 먼저 우울감과 우울증은 차이가 있는데 그거에 앞서서 제가 우울증을 일단 겪고 있는 사람이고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그 전에 겪었던 것들을 말씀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이거를 참고해서 아, 나도 저런 증상이 있는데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우울증인지 아닌지 판단할 때 척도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에게도 우울증은 계기가 있었어요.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면서 수업 시간에 대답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아이였어요. 뭔가 선생님이 뭐 살았단다, 알겠니? 하면 보통 대답 안 하잖아요. 근데 저는 네, 네 하면서 뭔가 코미디언을 꿈꾸는 새싹으로서 뭔가 반의 수업 분위기도 띄우고 싶고 애들이 웃는 소리도 좋고 또한 선생님도 되게 좋아라 하셔서 열심히 네, 네, 말 다제 하면서 막 따라했죠. 근데 그게 이제 대학교에 가면서 어떤 저에게는 우울증의 계기가 됐어요. 갔는데 전공 수업을 할 때는 제가 원래 저런 애구나 하고 애들이 초반엔 불편해 하다가도 나중에는 괜찮았는데 어, 교양 수업에 가니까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보고 그리고 또 약간 좀 장애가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거기 동기 같이 들었던 동기들 중에 너 진짜 관종이냐 라고 진지하게 물어보기도 하고 너 교수님한테 잘 보여가지고 너 학점 딸라 그러는 거냐 라는 얘기도 듣고 그러면서 아, 저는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서 한 거였는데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다 보니까 아, 나는 사실 내가 하고자 했던 것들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였나? 아, 내가 정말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유교 문화에서 성역할이 주어지는데 어, 남자가 이래야지, 여자가 이래야지, 예, 그 여자가 이래야지를 제가 수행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너 너무 남자 같아. 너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 그리고 너 여자애가 그렇게 조신하지 못하면 안 돼. 시집 잘 가야 되는데 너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 좀 약간 반항심도 생기지만 정말 나는 그 성적인 역할에 맞지 않기 때문에 사랑받을 수 없고 매력이 없고 사람들이 거부하는 사람인가? 사람들한테 이상한 사람으로 받아들여지는 건가? 라고 계속 생각하면서 저를 깎아먹고 했던 게 제 계기가 되었죠. 이제 우울증의 길로 들어서면서 가벼운 증상들이 시작되기 시작했어요. 과거를 굉장히 완벽한 걸로 생각하고 항상 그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했어요. 대학교에서 터졌던 우울증이 그 전에 있던 제 학창시절은 굉장히 완벽한 것들로 미화되게 해서 자꾸 그때를 반추하고 그때는 좋았는데, 그때는 긍정적으로 살았는데, 그때는 행복했는데 라고 자꾸 생각하면서 글로 그때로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계발서도 굉장히 많이 읽게 되더라고요. 자기계발서를 읽고 그리고 심리 도서도 읽으면서 프로이트를 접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어, 지금 있는 정신적인 병들은 어떤 과거의 원인을 해결하면 해결된다라는 부분을 보고 그 원인을 찾아야지, 원인을 찾아야지, 이게 원인인가? 어떤 게 원인이지? 라고 원인에 집착했죠. 어떤 이런 과거에 대한 집착, 그리고 원인에 대한 집착, 이거는 우울증 초기에 보이는 전형적인 증상이라고 해요. 저는 그렇게 계속해서 원인을 찾고자 했지만 찾지 못하면서 중증 우울증, 좀 더, 어, 심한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무감정해져요. 기쁠 때 뭐 안 기쁜 건 우울증으로 당연할 수 있지만 슬플 때 안 슬프기까지 한 게 바로 좀 심각한 단계의 우울증의 특징입니다. 되게 무감정해지고 그리고 뭐 걸어가면서도 그냥 뭐 하늘이 예쁘네, 오늘 이렇게 되게 초록초록하다 이런 거를 느끼기보다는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왜 살아가는 거지? 뭐 되게 무의미하다. 되게 나는 지금 무감정하고 더 이상 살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죽음까지 생각하게 되는 게 좀 심각한 증상의 단계였어요. 그 이후로 넘어가면은 자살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거기까지 가진 않았지만 이런 것들이 제가 느꼈던 증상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뭐 좀 가벼운 우울증일 수도 있고 또한 좀 무거운 우울증일 수도 있고 어, 더 한다면 무조건 병원에 가셔야 되는 아마 상태겠죠?